학교를 째고 담배 한 대 꼬라 물려고 옥상으로 올라온 한 여학생. 그런데 뭔 괴팍하게 생긴 놈이 그녀를 따라갑니다. 아니 진짜 뭐 저렇게 생겼냐. 그리고 이놈은 난데없이 여학생을 껴안습니다. 진짜 제정신이 아닌 것 같네요. 생긴 것처럼 하는 짓도 아주 추잡스러운 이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여학생의 손에서 뿜어져 나오는 엄청난 화염. 그녀는 이글이글 열매라도 먹었을까요? 사실 그녀는 보통 여학생이 아니라 불을 자유자재로 다룰 줄 아는 비밀 수사관이었습니다. 여학생인 줄 알고 마냥 좋다고 깝치던 이놈은 호기롭게 그녀에게 덤벼들지만 그냥 젖터지고 맙니다. 아니 근데 변신한 복장 대비 이것들 액션이 너무 허접한 거 아닌가요? 그래도 이딴 액션이 창피한지 곧바로 고급 기술인 fireball이라는 필살기를 쓰는 그녀. 근데 fireball을 한국말로 하면 불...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그녀는 압도적인 실력으로 이 악당놈을 물리치게 됩니다. 그리고 무사히 본부로 복귀를 하는 그녀. 본부의 박사는 그녀에게 다른 임무를 부여하게 되고 그날 저녁 그녀는 또 다른 악당의 아지트로 쳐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악당과 신명난 싸움 한바탕을 펼치려는 그녀. 아니 근데 이런 액션 영화보다 더 심각한 건 이 영화의 악당들은 왜 하나같이 이따위로 생겼을까요? 아니나 다를까 또 입은 의상 대비 한없이 허접한 액션을 선보이는 이것들. 그리고 이 허접함을 바탕으로 악당과 그녀는 아주 비등비등한 싸움 실력을 선보입니다. 서로 비슷한 실력의 싸움이지만 갑자기 가슴팍을 한 대 맞고 몹시 아파하는 그녀. 그리고 이내 신명나게 처맞기 시작합니다. 안되겠다 싶은 그녀는 유일한 자랑거리인 파이어 공격을 시도하지만 악당에게는 씨알도 안 먹히네요. 그리고 이 악당놈 이상하게 실이 그녀의 가슴팍에만 집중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별로 세 보이지 않은 이 가슴 공격에 유독 힘을 못 쓰는 그녀. 이걸 지켜보는 본부의 박사도 그리고 가슴만 쳐맞는 그녀도 이 둘은 이제서야 그녀의 약점이 가슴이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전혀 몰랐던 이 약점을 악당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였죠. 이제 이 영화는 허접한 액션이고 나발이고 한 놈은 주구장창 가슴만 때리게 되고 한 사람은 주구장창 가슴만 쳐맞게 되는 이상한 스토리를 보여줍니다. 심지어 누워서도 약점인 가슴만 쳐맞는 그녀. 이렇게 영화가 시시하게 끝나려는 찰나 그녀는 악당과 똑같은 가슴 공격을 시도하게 되고 이를 계기로 멋들어진 아니 허접한 공격을 퍼붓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그녀의 필살기 fireball! 이런 거 있으면 진작에 쓸 것이지 왜 이제서야. 암튼 어영부영 악당을 무찌르게 되고 이제서야 본인의 약점을 알게 된 그녀와 이 약점을 당장 개선시키려고 하는 박사놈. 이 영화는 이렇게 끝이 나는 게 아니라 가슴팍을 튼튼하게 보강시킨 이 편이 또 있습니다. 그럼 조만간 더욱더 강력해진 그녀의 모습을 담은 이 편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앗싸가오리!